주말이지만 일을 하기 위해서 티비엔 들어왔고요. 자, 제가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진행자들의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짜잔! 네. <laughs> 실물과 사진이 많이 다르죠? 예, 뭐 늘 그렇습니다. <laughs> 포토샵을 많이 했네요. 네. 자, 저는 티비엔 한국교통방송에서 주말에 티비엔 교통시대를 오전 열한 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평일에는 우리 배종찬 소장님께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예. <laughs> 자, 다른 분들의 모습도 보이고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가 제가 방송을 진행하는 스튜디오 안입니다. 한번 쫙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스튜디오가 되게 커요. 엄청 커요. 그래서 이 안에서 가수분들이 라이브도 할 수 있게, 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오면은 안에 불을 좀 다 켜고요. 네. 스튜디오 되게 좋죠? <laughs> 거기 티비엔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저희 피디님도 그렇고 작가님도 그렇고 되게 편하게 잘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말을 타고 춤을 누비는 것 같은 윌리 넬슨의 Think of Me Always, 명곡인 미국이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기침이 터지거나 했을 때 이걸 누르고 <clears throat> 하는 순간적으로 마이크가 꺼지는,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컨트리 음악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자, 여러분들의 참여와 함께 나누는 나무간시간의 아, 튕긴 음악이에요.
그리고 전화 연결로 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연결됐다라고 하면서 빨간색으로 번호가 떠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그 프로를 진행하다 보니까 습관이네요.
그러면 이게 전화 연결이 된 상태인 겁니다.
아, 음악여행 남은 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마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이크.
좋아하는 팝송이나 성의 있는 노래로도 여러분들의 참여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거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신 적 거의 없으시죠?
장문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으니까요.
예.
샵 오공공에 우물정 오천일 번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보는 시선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더운 여름에 교통방송 좋아요.
저 밖에 이제 피디님 계시고 우리 기술 감독님 앉아 계시고 작가님 계시고, 예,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비디님 진행으로 시원한 음료 같아요 하시면서 티어티 백원 공이삼육 번님 고맙습니다. 너무 덥네요 하신 분, 그 의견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앞에 여기 모니터들 있잖아요.
자, 오늘, 어, 매주 토요일 두 시 서구문화재단에서 오는 공연 영상을 보고 있어요.
이 모니터들은 이쪽 모니터에서, 예, 밖에서 우리 피디님이나 작가님이 이제 방송 지시사항을 막 쓰세요.
집에서 보기 딱 좋습니다. 이번 주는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사랑을 담은 연극을 올려준다고 하니까 한번 함께 하시고요.
쓰면은 저는 이제 방송을 하면서 여기 화면에, 예, 뜬 걸 보면서, 어, 방송과 관련돼 가지고, 예,
타지에 계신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전화 한 통 드려야겠어요 하시면서 나탈리 콜의 노래 주셨습니다.
어, 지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미, 예, 오늘 제가 진행할 원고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인천에서 공칠일님이 그러셨네요.
오는 길에 이미 저희 작가님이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젊은 피가 너무 뜬 어떻게 많이 더워요.
보내주셔서 내용은 다 확인을 하고 왔고, 요게 이제 큐시트라는 거거든요.
자, 김정훈님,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상당히 답답하다고 토요일이라고요.
큐시트라는 건데 이제 시간대가 나와 있어요. 오늘 출연자들과 그리고 몇 시에 그 코너가 들어가는지 요런 것들, 그리고 오십오 분에 교통정보 넘어가니까 무조건 그 전에 끊어야 되는, 예, 요런 것들, 예, 요게 이제 큐시트가 있고요.
외출을 삼가하시고 집에서 음악과 함께 힐링하기 좋다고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어지는 두 번째 노래는요. 푸디스의 보헤미안 랩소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원고가 있습니다.
서머댄스의 이지가 준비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죠. 음. 그래서 이 원고가, 예, 두껍죠? <laughs> 어, 인터뷰가, 예, 네 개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원고가 많이 두껍습니다. 예. 그러면 이 원고대로 사실 오프닝이나 이런 것들 다 중간중간 다 하는데, 이제, 어, 가끔 가다가 이제 애드립을 할 때도 있어요. 제가 가끔이 아니죠, 저는. <laughs> 좀 애드립이 많은 편입니다. 음. 자, 대략적으로 제가 이제 주말마다 출근하고 있는 TBN 스튜디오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